여름의 발원 안미옥. 한여름에 강으로 가. 언 강을 기억해내는 일을 매일 하고 있다. 강이 얼었더라면 길이 막혔더라면, 강이 얼었더라면 길이 막혔더라면. 언 강을 기억해내는 일을 매일 하고 있다는 것은 겨울을 생각하고 있다는, 여름에 이것은 얼었었던 것 아니었나. 강이 그러면 그때 얼었었더라면, 그리고 이 여름으로 오는 길이 막혔더라면, 그러니까 길이 막혔다는 건 여름으로 오는 길이 막혔더라면, 얼었다면 그 여름으로 못 오잖아. 그 말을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시인은 연결점을 잡고. 그걸 해석을 못하면 무슨 길이 막혔다는 거야? 사람 오는 길이 막혔다는 거야? 무슨 길이 막혔어? 강이 얼었으면은 길이 확 뚫혀갖고 길이 막힌 게 아니고 우리 뚫힌 게 아닌가? 만약으로 이루어진 세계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 그 만약이라는 거. 가상의 세계로 들어가고 싶어. 아주 작은 사람, 더 작은 사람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자기 자신이 사람이 아닌 사물로서의 이 세상을 한번 바라보고 싶어. 그래서 구름은 회색이 되고 소란스러운 마음, 어지럽게 너의 얼굴은 구름과 같은 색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작은 사람이 됐으니까 자기 상상력 안에서는 구름도 되고 바람도 되고 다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어? 닫힌 입술과 닫힌 눈동자에 갇힌 사람. 구름과 구름에 갇혀있고 햇빛과 햇빛에 갇혀있고 문과 문에 갇혀있는 사람. 바람과 바람 사이에 갇혀있는 거. 다 타버린 자리에도 무언가 남아있는 것이 있다고 쭈그리고 앉아 막대기로 바닥을 뒤적일 때, 다 타버린 자리에는 여름에 한참 떼약볕 같은 태양의 자리에 뭔가 그래도 쓰러져 버리고 다 지쳐서 여름에 무더위에 넘어 떨어져 갖고 있는데 거기에서도 뒤적일 것이 있다고, 이 타버린 그 제 안에서도 뭐가 있다고, 이 여름의 한바닥에서도 뭐가 있다고 쭈그리고 막대기로 바닥을 뒤적일 때 벗어났다고 생각했다면 벗어나지 못한 것이다. 이것은 그것이 끝은 아니야. 그리고 거기에 네가 갇혀있지만은 갇혀있지 않다고 생각한 것이 이미 갇혀있는 것이야. 한쪽이 끊어진 그네에 온몸으로 매달려 있어도. 그러니까 어떤 사고의 한쪽에가 꽉 매달려. 신이면 신이라는 기독교에 매달려 있고, 불교는 불교가 옳다고 매달려 있고, 과학은 과학이 옳다고 매달려 있고, 신이 없다는 것은 없다는 게 매달려 있는 한쪽 그네가, 한쪽 눈으로만 보고 있는 한쪽 그네가 끊어진 그 몸으로 매달려 있어도 네가 내 기도에 갇혀 있다는 것을 아무도 아는 사람은 없다. 니는 네 것이 옳다고만 생각하고 있고 한쪽 그네가 끊어진지도 모르고 있는 거야. 양쪽 시선과 양쪽의 왼쪽 오른쪽을 자세히 잘 들여다봐. 균형을 갖고 한번 세상을 쳐다봐. 그 균형이 한여름 끝이 한여름이 아니야. 그건 겨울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한여름인 거야. 겨울과 여름은 같이 있었던 거야. 은강을 생각해봐. 그러면 우리는 한쪽이 끊어진 게 아니고 그 건너편에는 겨울도 있다는 걸 알고 같은 시선으로 한번 바라봐. 이런 뜻에서의 이 여름의 발원이라고 썼나 봐요.
음과 양의 비율을 맞춰보자. 쪽 그네가 지금 끊겼지 않냐. 겨울이란 그네가 끊겼어. 끊겨진 그네에 내 온몸을 싣고 이것이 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 그것은 네가 갇혀있다는 것이나 마찬가지야. 이것을 누가 알겠냐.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지. 이제.
한여름에 이 뜨거운 그 재가 될 것 같은 이 여름에 그래서 쪼그리고 앉아서 막대기로 바닥을 뒤적이는 거야.
음. 여름에 타버린 재 속에서 거기에 다 매몰됐던 것이 있어서 겨울과 여름의 한쪽 그네와 그 균형이라는 점을 갖다 딱 잡아야지 이 시가 전체적으로 쫙 훑어지고 왜 여름의 발원인가가 알 수가 있는 거야.
그, 음,
겨울으로부터 왔던 이 여름의 발원은 한쪽이 끊어져 버렸어.
한자에
언어를 바라보고 사물을 바라보는 것을 균형점을 갖고 너는 바라봐야 돼. 그것이 한쪽으로 치우쳐지면 너는 기도가 기도가 아니고 그 옳다고 하는 것이 옳다고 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없을 수 있어. 그걸 조금 더 균형을 벗고 바라보는 게 좋지 않겠어? 그러면 어떤 사물을 바라봤을 때 그 발원은 그것만이 갖고 있는 것이 걔 그 전부가 아니니까 그것이 갖고 있는 다른 쪽 면도 바라보는 것이 그것이 시인으로서 사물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이 아니겠냐 하는 것에 대한 하나의 말을 하고 있고 싶은 거지. 응.
내가 내 기도에 갇혀 있다는 것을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었다. 왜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지?
시에 이렇게 갇혀갖고 사는 사람이고 문장에 갇혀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아는 사람은 없을 거다. 그냥 시인으로서 쟤는 상갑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나는 그거 안에 너무 매몰돼서 한쪽만을 바라보고 살고 있는 사람 같은 거야. 그래서 자기만이 그걸 알고 있는 것 같은 거야. 아무한테도 이해받지 않고 설명받을 수 없는 이 시인의 안에 자기 스스로 몸을 가다 놔놓고 그렇게 살고 있는 시인들의 그 삶을 들여다볼 수가 있는 거 아니겠어. 마찬가지로 얘도 자기 기도 안에 자기 그 언어 안에다가 가다 놔놓고 살고 있는 것을 아무도 몰라. 이 세상을 바라보는 걸 균형점을 갖고 바라봐야 되는데 시인은 여름에 매몰돼 갖고 있듯이 이렇게 매몰돼 있는 한쪽만 외주를 타고 가는 사람 같다 이거야. 그래서 그 안에 갇혀 갖고 있는 것 같다. 균형점을 갖고 봐야 되는데 나는 그 균형점을 찾지 못하고 한쪽에만 매달려서 살고 있지 않냐. 오로지 외줄타기를 하고 있는 인간이지 않냐. 여름에 균형점만 갖고 살다든지 겨울에 균형점만 갖고 살고 있는 인간이지 않냐.
벗어났다고 생각했다면 왜 또 이 말이 벗어났다고 생각?
여름에 뜨거운 햇빛과 매몰된 그 세상에 다 타버린 그 재 속에서 끝났고 모든 것이 다 벗어났다고 생각한다면은 그것 자체가 벗어났다고 하는 것이 잘못된 거 아니냐.
음.
그건 벗어난 것이 아니야. 사실은. 한쪽으로만 그 치우쳐서 가버렸던 그 여름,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 지쳐갖고 쓰러져갖고 있는 그 잿더미 속에서 그래도 뭔가를 잊지 않겠냐 하고 우리의 삶을 되새기면서 우리가 전쟁과 폐허 속에서도 뭘 뒤집고 살아나듯이 이 여름에 뜨거운 햇빛 속에서도 뒤집거리고 저거 살아남으려고 하는 처절한 그거 끝났다고 생각하고 벗어났다고 생각했지만 아직도 그 고통과 먼 그 시인의 가는 길이 다 됐다고 볼 수는 없는 거다 이거야. 아직도 벗어나려면 멀었어. 여름 끝은 여름 끝이 아니야. 아직도.
만약으로 이루어진 세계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
어.
왜 온 세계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거야? <laughs> 한쪽이 끊어진 그네에 온몸으로 매달려 있어도 네가 내 기도에 갇혀 있다는 것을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시 세계로 들어간다는 것은 한쪽으로 끊어진 그네에 온몸이 매달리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건가 싶어서 이제 됐다 생각했는데 벗어나지 못한 거야. 이해한 것 같은데 또 보면 모르겠고.